안녕하십니까. 법고대통의 지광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중한 시간 함께 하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본래 불교 그러면 어, 물론 진리는 다 하나니까 종교가 지향하는 바는 어느 면에 있어서 다 하나로 가는 길이라 얘기할 수 있는데, 방법론에 있어서 아, 다른 종교들은 구원이라는 말을 하거든요. 구원. 근데 불교는 뭐라? 누가 구원하는 차, 차원이 아니라 자기가 자기를 구원하는 종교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항상 하신 말씀이, 나의 가르침은 무슨 추상적인 이치라거나 이치라거나 논리, 그것이 그것도 중요한 건 아니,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니지만 그것뿐이 아니라 아, 나의 가르침은 추상적 이치에 있는 것이라, 것이라기보다 구체적이고 바른 행동에 있다, 실천에 있다고 그러셨거든요. 실천을 해야 공덕이 쌓이잖아요. 음. 물론 다른 종교도 사랑이라거나 무슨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지만 불교는 공부하라고 그랬고 지혜를 쌓으라고 그랬고 어, 사랑을 실천하라고 자비, 자비를 실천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항상 <clears throat> 불교는 실천이 으뜸이다. 어? 실천이 으뜸이다라는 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실천에 항상 모든 관심을 기울이시고 총력을 다 기울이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 질문을 받고 또 문제풀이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누가 질문하실까? 네, 질문해 보세요. 네.
네, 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법당의 부처님은 협시불이나 협시보살과 함께 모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왜 협시불 보살님과 함께 모시게 됐을까요?
보살. 부처님이 계시고 항상 좌우에, 좌우에 항상 협시보살이라고 계세요. 부처님은 이제, 부처님은 이제, 어, 우리가 세, 세, 세 가지 측면으로 나누거든요. 하나는 법신불, 그래서 이 우주 자체를 법계, 법신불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보신불은 뭐냐면 무량겁을 닦아서 부처님 나름대로의 노력을 통해서 아미타불토라거나 약사여래불의 동방만월정토라거나 이렇게 뭔가 자기들이 어떻게 그, 어, 아촉불의 무슨 뭐 나라라거나 그런 그 자기들의 원력 따라서 만든 세계가 있어요. 근데 그 다음에 또 이제 뭐냐면 어, 원력 따라 만든 그런 부처님을 보신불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른바 말하면 우주에 무량한 불국토들이 많거든요. 무량한 별나라들이 많아요. 근데 그 별나라들마다 무량한, 무량한 어떤 존재들이 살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부처님들이 한 번씩 가시는 분, 우리 사바세계는 뭐라? 아, 이른바 말하면 석가모니불이잖아요. 다른 별나라도 다 자, 자기 나름대로 어, 한 문명에 한 번씩 가세요. 그러니까 부처님인데 아무리 자기가 부처님이라 하더라도 중생을 제도하려면 어떻게 돼요? 네, 중생을 제도하려면 중생들이 힘이 필요합니다. 어. 중생들을 제도하려면 부처님께서 항상 하신 말씀이 뭐라고 하셨어요?
아, 이른바 말하면 내가 부처가 됐지만은 중생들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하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른바 말하면 우리가 생각 그러면 한 생각은 영혼과 현실의 접점 이러는 것처럼 영혼과 현실, 영혼과 중생 세계를 뭔가 아, 함께 이렇게 깨닫고 함께 제도하는 그런 존재들을 이제 보살이라고 그래요. 보디사트바. 그 보살은 위대한 용기와 신심을 바탕으로 해서 모든 유정중생들을 열반의 세계를 이끄는 영웅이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부처님은 꼭 보살들의 어떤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른바 법당에 보면 어, 여러 형태의 법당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석가모니 부처님을 주존으로 하잖아요. 주존으로 하면은 이른바 어, 우리 능인선원 같은 데는 관세음보살님, 지장보살님 이렇게 모셨어요. 또 다른 절들은 뭐 문수보살, 보현보살 <clears throat> 이렇게 모시게 됐고, 전부 다 아, 이 양쪽에 <clears throat> 문수보현, 뭐 그 다음에 무슨 뭐 어, 또 어떤 절은 뭐 또 이제 다음에 언제 또 한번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전부 다 이 음, 좌보처 우보처 그래요. 그건 뭘, 뭘 의미하는 거 아니? 협시보살은 부처님을 도와서 무량중생들을 돕는 그러한 분들을 의미하세요. 그러니까 절들마다에 꼭 협시보살이 있습니다. 보살은 중생과 <clears throat> 중생과 부처님, 중생과 영혼의 세계를 뭔가 하니 아, 하나로 뭔가 아, 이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세요. 그래서 항상 법당에는 협시보살이 그렇게 좌우에서 돕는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나라도 뭐 어느 나라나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뭐 우리나라도 뭐, 뭐 보수, 진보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clears throat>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 우익, 뭐 좌익, 우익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새들도 날아가려면 꼭 뭐죠? 날개가 두 짝이 필요하잖아요. 어? 이른바 어, 이른바 여조양익이라. 새는 뭐라? 두 날개가 있다. 이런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항상 어, 영혼의 세계는 영혼의 세계는 보살을 보살님들 통해서 우리가 이제 나아가기 때문에 뭐 관음기도, 지장기도 이렇게 합니다. 물론 석가모니불 기도도 합니다만은 아, 보현보살, 뭐 문수보살 아, 이렇게 전부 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지문수보살, 대행보현보살. 그러면 협시보살들은 대체로 무엇을 그냥 무엇을 으뜸으로 하고 살아가는가 하면은 어, 이른바 대지문수보살은 공부의 상징이잖아요. 지혜의 상징이에요. 그 다음 보현보살은 행의 상징이잖아요. 대행보현보살. 그래서 어, 행동은 뭐라? 자비행이 으뜸이잖아요. 지혜와 자비. 그래서 전부가 다 법당의 어떤 근본 구조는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나아가야 될 길을 전부 다 반영하고 있어요.
거기다 이제 뭐, 어, 한, 하나 첨, 첨언해서 말씀드리면 사대 보살님, 우리가 예불 올 때 대지문수보살, 대행보현보살, 대비관세보살, 대원본존 지장보살, 사대 보살이라고는 지행비현. 그러니까 보통 어, 우리가 법당마다 이제 협시에는 보현문수, 뭐 문수보현하지만 지장관음하지만 함께 다 이렇게 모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예불 올 땐 대지문수보살, 대행보현보살, 대비관세보살 행동을 하되 그 행동에는 뭐 지혜를 닦되 그, 그 저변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 어, 자비심이 깔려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대비관세보살, 그 다음에 뭐라? 어떠한 그런 행동도 원력을 바탕으로, 원력은 대원본존 지장보살, 그 원력의 상징이잖아요. 그래서 사대 보살님을 이제 보통 절들마다에서 절들마다에서 협시보살님 모시고 그렇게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본존불, 대원 뭐 무슨 뭐 석가모니 부처님입니다. 본존불의 어떤 그런 그 어, 지혜와 어떤 자비, 지혜와 덕성, 이것을 뭔가 아, 끊임없이 실천하기 위한 그런 그 어, 방편으로 그렇게 모셔서 우리가 그 길을 따라 열심히 나가자 하는 그런 그 의미로 의미로 협시보살을 모셨어요. 그게 어디나 우리가 항상 꼭 생각해야 될 게 이 협시보살을 생각, 협시보살을 모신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꼭 뭐 마음 가운데 둬야 될 것은 부처님조차도 <clears throat> 부처님조차도 뭐라 혼자서 뭐가 되는 그런 게 아니에요. 부처님도 아까 말씀했죠. 내가 깨달음을 얻었지만 어 깨달음을 얻었다 하더라도 절대로 뭐라 아, 중생들의 도움이 필요하고 보살들의 도움이 필요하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꼭 강조하는 게 뭐냐면 저 잘난 맛에 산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거는 얘기가 안 돼요. 우리가 항상 잊지 않으실 건 뭐라? 독불장군. 이 사람들은 큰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제가 우리 어, 우리 법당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에, 사랑하시고 하는 것도 어느 부서나 내가 일을 한다 하면 꼭 그 사람을 돕는 사람들이 줄줄이 있을 때 어, 그 사람이 심덕이 좋고 따르는 사람들, 따르는 사람들은 왜 따르는가? 그 사람의 인품이 도노하고 성품짜리가 뭔가 의미롭기 때문에 그 사람을 따르는 거거든요. 따르는 사람이 없으면 절대로 뭐라? 일을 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부처님도 좌보처 우보처 이렇게 꼭 있고 어느 보살들도 뭔가 아니 네, 좌보처 우보처 이제 그게 쭉 있습니다. 전부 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그 누구라도 그 누구라도 항상 도우미들이 없으면은 네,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독불장군은 이게 멀리 나가기 힘들어요. 혼자 아무리 용 빼는 재주가 있어도 멀리 나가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와 같은 것을 상징하는 부처님은 영혼의 존재인데 그 영혼의 길로 안내하는 가교 역할을 하시는 분, 그런 분들이 보살님이고 법당에 협시보살님으로 모셔져 계신다, 계신, 모셔져 계신다 그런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두 번째 질문 받겠습니다. 누가 하실까?
예, 조금 전에 협시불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어허.
어, 제화갈라 보살님을 협시불로 모신 곳이 있습니다.
아하.
예, 제화갈라 보살님은 어떤 분이신지 궁금합니다.
아, 네. 이 제화갈라보살은 이름도 길지만 좀 생소한 이름이세요. 생소한 이름이세요. 근데 제화갈라보살 그러면 보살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 제화갈라보살이 이른바 본래 연등불 되셨어요. 연등불. 연등불은 누구냐면 석가모니 부처님께 어, 선해보살 당시에 석가모니 부처님께 수기를 주신 분이세요. 그래서 이 제화갈라보살은 뭐냐면 이름이 제화갈라 뭔가 좀 연등불하고 뭔가 좀 이렇게 좀 차이가 있지 않냐. 그게 아니라 보살들은 누구나가 다 부처가 되는 존재들이에요. 우리들도 언젠가 다 부처님 된 존재들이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과거불, 현재불, 미래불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 현재불은 뭐라? 석가모니 부처님이에요. 석가모니 부처님은 이 문명에서 나셔서 이 문명에 성모를 하셔가지고 이 문명 중생들을 제도하세요. 그러니까 한 문명에 한 분씩 오세요. 그런데 <clears throat> 석가모니 부처님이 과거에는 선해보살이었거든요. 선해보살일 당시에 선해보살에게 수기를 주신 분이 바로 연등불인데 <clears throat> 그 연등불이 또 뭔고 하니 과거생에 선해보살이 석가모니 부처님 되셨잖아요. 그 연등불이 뭔고 하니 과거생에 연등불 되시기 전에 제화갈라보살이었었어요. 어, 제화갈라보살. 그래서 항상 불교에서는 과거불, 현재불, 미래불 이렇게 나눠요. 그래서 어, 부처님께서 내가 지금 뭐냐면 <clears throat> 석가모니 부처님이 되었지만 다음에 또 다른 문명이 오게 되면 그때 오시는 부처님이 계시다. 그분이 누구다? 마이트레야, 미륵불이에요. 그럼 미륵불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냐? 미륵불은 언제 이 땅에 내려올지 우리도 잘 몰라요. 부처님께서 미래, 저 먼 미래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미래라는 건 다 또 다른 문명이 또 다른 문명이 이 땅에 등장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내가 이 땅을 등진 다음에 부처가 오는데 그 부처가 미륵불이라는 거예요. 그럼 미륵불이 온다는 사실은 뭘, 뭘, 뭘 그렇게 얘기하는가? 이 문명이 언젠간 개인도 생로, 생로병사하고 문명도 생로, 생주, 생주인멸하고 어? 성, 이 우주도 생, 성주개공하는 것처럼 또 다른 문명이 용화세계라고 그래요. 용화세계. 여기 석가모니 부처 문명인데 용화세계가 건설할 때, 건설될 때 그때 오시는 부처님이 미륵불이래요. 그 미륵불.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석가모니 부처님이 우리가 뭐 지난번에 협시보살 말씀드릴 때 무슨 뭐 보현문수라거나 문수보현 지장관음이라거나 이런 보살 말씀하시죠?
어떤 경우에는 절들에 석가모니 부처님을 주존으로 하고 그 다음에 뭔고 하니 보살을 과거불, 과거불 연등불을 모셨던 제화갈라보살, 어떤 때는 뭐라 미륵보살, 이렇게 그렇게 모신 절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화갈라 보살은 어떤 보살이냐? 석가모니 부처님께 수기를 주신 연등불이 과거에 수행할 때, 석가모니불이 수행할 때 선혜보살인 것처럼 연등불이 수가, 수기, 연등불이 뭐라 성불하기 전에 제화갈라 보살로 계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건 뭘 의미하는 거 아니? 다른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게 돌고 돈다. 과거, 현재, 미래가 끊임없이 이게 돌고 돌고, 그렇지만 우주 어느 곳에나 다 부처님 계시고 보살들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런 내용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하셨는 거 아니? 과거, 이른바 과거 칠불, 뭐 비사불, 시기불 해가지고 과거의 보살, 부처님이요 칠불이, 군하모니불 들어보셨죠? 과거 칠불, 과거 칠불 통계도 있고 과거 칠불이 있는 것처럼 과거에 그 칠불 한 분, 뭐 구류손불, 군하모니불, 시기불, 비사불 뭐 쭉 해가지고 부처님 쭉 계신데 그때마다 한 분씩 부처님 모시니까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문명 이전에도 많은 문명이 명멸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문명 이전에도 많은 문명이 명멸했다는 거예요. 어, 스님 정말로 불교를 잘 모르다 보니까 그런 얘기도 있습니까? 아, 제가 무슨 경전에 나온 대로 말씀해. 과거 칠불 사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른바 말하면 부처님 오시기 전에도 문명들이 많이 있었고 마지막 마지막 부처님 오시기 직전 과거불 수기를 받은 불을 연등불이라고 그러지만 부처님 오시기 전에 문명이 쫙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언젠가도 유튜브에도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이른바 말하면 부처님 오시기 전에 부처님은 또 뭐라고 하니 카샤파불, 가섭불이 있었대요. 그래서 자기가 가섭불 당시에 이제 부처님의 공덕, 공덕행과 이른바 원력행이 다 완성이 돼서 그래서 이른바 도솔천에 있다가 이 땅에 부처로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른바 말하면 경전에 보면은 부처님이 영원하시다. 영원하신데 무량중생들을 제도하기 위해서 그때마다 그때마다 부처님께서 계속해서 이 땅에 여러 가지 차원으로 내려오셨는데 연등 부처님의 그 이른바 말하면 어 과거생의 보살이 제화갈라 보살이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이게 뭐냐면 이른바 이 우주는 하나만 꼭 말씀하면 이 우주는 무량한 별들의 나라가 있어요. 근데 그 별들의 나라가 전부가 다 지구처럼 과거불, 현재불, 미래불 있으니까 과거에 있는 이 우주에 있는 무량한 별들의 나라도 다 부처님이 필요합니다.
얼마나 많은 부처님이 필요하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마음을 두시고 우리가 공부도 하고 법고대통 공부하시고 이렇게 계속 나가다 보면 이러한 공덕이 쌓여서 언젠가는 누구나가 다 부처가 돼서 무량한 별들이 나라에 다 부처로 파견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고 끊임없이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정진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다음 질 받겠습니다.
왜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첫 인상만 보고 저 사람은 좋은 사람, 안 좋은 사람 판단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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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게 판단하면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사람들은 왜 이렇게 빨리 선택하거나 결정을 할까요?
어. 사람들은 이른바 누구나가 다, 누구나가 다 직관, intuition, 직관이라는 게 있거든요. 직관이라는 건 뭐냐 하면 대체로 우리의 눈, 귀, 코, 몸으로 상대방을 보는 측면보다 first impression, 첫인상이라는 게 있잖아요. 딱 사람을 본 다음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저 사람은 이런 사람, 저 사람은 이런 사람, 이렇게 판단하는 그런 면이 있어요. 근데 그게 백 퍼센트 맞을 가능성이 대단히 쉽지가 않죠. 중요한 걸 말씀드리겠는데 뭐냐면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가 대체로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성질이 급해요. 성질이 급한 게 왜 그럴까? 아, 아까도 첫인상 말씀드렸죠? 성질이 급한 이유가 어, 사람들을 보고 그 사람의 속을 모르잖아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뭐라? 한 길 사람 속은 몰라요. 근데 첫째로 뭐냐? 그 사람 보고 이런 사람 같다 이거죠. 저런 사람 같다 이거죠. 이제 꼭 하나 제가 당부드릴게요. 제가 언젠가 법회 때도 말씀드리고 약사령, 약사령 강사할 때도 그런 말씀드렸는데 우리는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우리는 마음의 저 밑바닥에는, 마음의 밑바닥에는 부처님 마음이 계세요. 영원 그 자체고 영원 흐르는 그런 그 영원성의 세계가 있어요. 근데 영원성의 세계에 도달할 때까지, 부처가 될 때까지 뭐죠? 부처가 될 때까지 우리는 많고 많은 시간을 걸리면서 수행을 해서 번뇌망상을 걷어내야 돼요. 근데 번뇌망상을 걷어내는 것도 욕계, 색계, 무색계, 무슨 뭐 사왕천, 도리천, 야마천 쭉 단계가 있는 것처럼 우리 마음 가운데도 층이 많아요.
근데 대체로 수행을 열심히 한 사람들, 이걸 꼭 아셔야 됩니다. 잊지 마세요. 우리는 누구나가 다, 우린 누구나가 다 <clears throat> 이른바 말하면 어떤 형태로건 간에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무슨 이런 컵이다. 그럼 딱 보는 순간에 컵이라고 알잖아요. 이거 수건이다. 딱 알잖아요. 그죠? 이거 물건이니까 말 없는 거니까 그냥 수건이다 알고 내가 이렇게 닦으면 돼요. 그런데 사람이란 존재는 뭐냐면 우선 당장 갈고 닦는 데 따라서 아, 왜 나는 이런 면이 문제가 있구나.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이 정말 이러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자꾸만 노력을 하게 되면 그만큼 마음이 닦이거든요. 도야란 말, 도야. 어? 자기 인격을 자꾸만 도야하게 되면 그 마음이 닦이니까 번뇌가 닦이게 돼요. 근데 그런 노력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겠어요? 중요한 거는 누구나가 다 고유의 주파수가 있어요. 계향, 정향, 해양하는 것처럼 그 사람 나름대로 갈고 닦는 주파수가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갈고 닦은 사람들은 인품이, 인품이 뭔가 하니 뭔가 이렇게 달라 보이죠. 인품, 성품, 기품 그래요. 저는 기품이 있어. 계를 많이 닦은 사람 풍기는 분위기가 다르잖아요. 근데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제 눈의 안경이라고 사람들은 자기가 갈고 닦은 정도의 육안의 눈이 아니라 영안, 마음의 눈, 마음의 눈이. 그래서 갈고 닦은 대로 제 눈의 안경이기 때문에 참 안타까운 게 성질이 급한 데다가 갈고 닦은 정도는 대단히 shallow, 이 좁기 때문에 저 사람이 이런 사람 같다라고 판단해가지고 일하다 보면 이게 사기를 당하는 수도 있고 뭔가 많죠. 사람마다 참 묘한 게 있어요. 자기 마음 가운데 사기성이 있는 마음이 있으면요, 끼리끼리 만나거든요. 제가 왜 여러분께 계속 기도하라고 말씀드리고 끊임없이 수행하라고 말씀드리고 하니, 여러분 분명한 사실이 어, 사람들이 참 묘한 게 끼리끼리 유류상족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공덕을 짓고 끊임없이 자기를 갈고 닦은 사람들은 저 사람은 좀 문제가 있지, 간파하는 능력이 달라요. 근데 사람들은 자기가 갈고 닦으면 닦을수록 고주파가 되고 고차원이 되거든요. 수행을 하게 되면 달라, 달라져요. <clears throat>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마다 갈고 닦으면서 이게 뭔가 파동이 달라지는데 이게 층이 많잖아요. 차원도 무한대한 차원이니까. 근데 대체로 본, 대체로 보면 제 눈에 안경이 끼리끼리이기 때문에 괜히 중요한 게 있어요. 저 사람이 괜히 뭔가 아니 내 눈에 들어와요. 그럼 왜 그럴까요? 부부가 처음에 만날 때는 I love you, jingle love you 난리치거든요. 스님, 부부의 인연이라는 게 몇천 겁, 뭐 부자간의 부자지간의 인연이 뭐 만겁 이상이라고 그러는데 스님 그건 틀렸습니다. 저한테 그런 분이 계세요. 왜 아들 녀석이 내 배로 나왔는데 왜 이렇게 속을 새기고 괴롭히냐? 그게 만겁입니까? 아니에요. 전생에 업따라서 뭔가 좋아 보이는 겁니다. 너는 이 여자를 만나서 고생 박살나게 해라. 전생에 네가 이 여자한테 너무나 괴로움을 많이 줬기 때문에 업 따라서 다 만나게 돼 있어요. 끼리끼리입니다. 사람들 만나는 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뭐 생각을 하는데 빠르게 생각하는 시스템과 느리게 생각하는 시스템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런 것도 틀린 말은 아니겠지만 아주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갈고 닦은 것만큼 수행을 한 것만큼 삽니다. 그래서 딱 자기가 저 사람은 조금 좋아 보인다, 저 사람은 나빠 보이는데 이래가지고 좋아 보이는 사람 만나서도 전생에 업따라서 내가 상대방에게 빚을 졌으면 갚아야 되니까 사기를 당하고 바가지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악인 원리 귀인상복이라 좋은 사람을 만나려면 기도를 많이 하셔야 돼요. 업장을 많이. 그러니까 중요한 것 되죠? 내가 자꾸만 기도하다 보면 업장이 많이 녹아지잖아요. 업장이 많이 녹아지니까 끼리끼리 만나는 게 어, 뭔가 바르게 보이는 거죠. 그리고 또 쉽게 넘어갈 수가 있고요. 기도를 통해 업장 소멸하고 선근을 증장시켜 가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항상 제 눈의 안경이라고 사람을 볼 때 너무 쉽게 저 사람 이런 사람 같다, 저런, 저런 사람 같다, 거기에 녹으면 안 돼요. 딱 본 다음에 다시 한번 진지하게 한, 한 발걸음 물러서서 과연 내가 판단하는 게 이 올바른 판단일까 아닐까 한번 뒤로 물러나야 돼요. 그 지켜봐야 됩니다. 하나 잊지 마세요. 그래도 우린 뭔가 아니 주변에 네, 내가 옳다고 봤던 것도 이기심 때문이기 때문에 부처님도 뭐라? 제가 얘기죠? 부처님도 대받았다가 항상 살해하려고 쫓아다녔던 거예요. 테스 형님은 약사발 받고 죽었고요. 정말 인간은 인간관계라고 그러죠. 정말 그래서 만나는 모든 사람을 부처로 보라는 거예요. 유념해서 살아가실 당부드립니다. 오늘은, 오늘은 그래서 뭔가 너무나 세상이 초급하게 한 달이 금방 가잖아요. 스쳐 흘러가는 사람들 수도 없이 만난 사람 가운데 어떤 사람을 선택해서 우리가 사는데 어떤 사람 만나 친구로 뭐 무슨 여러 가지 남편과 아들로 <clears throat> 뭐 여러 가지 인연 따라서 만나는데 아 이게 만남의 소중함을 아는 사람들은 자기를 갈고 닦는 사람입니다.
그래야지 확률적으로 조금 뭔가 아니 긍정적인 사람을 만날 수가 있다. 그래서 그릇 따라 받는 겁니다. 제 눈의 안경입니다. 잊지 마시고 열심히 정진하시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법을 생활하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오늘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